먼저 잡아.
먼저 먼저 앉아. 나이스 간다.
먼저 잡아. 잡고 잡아 잡고 발. 그렇지. 가. 그렇지. 아랫배. 머리 겨드랑이. 머리 겨드랑이. 몸 다 깎고 머리 겨드랑이. 머리 겨드랑이부터.
혜인아 겨드랑이.
손 뜯으면서 머리 겨드랑이야. 겨드랑이. 무조건 겨드랑이.
혜인아 겨드랑이 주면 안 돼. 혜인아 겨드랑이 주면 안 돼.
겨드랑이 잡고.
파야 돼. 너가 파야 돼. 겨드랑이 주면 안 돼.
머리 겨드랑이.
혜인아 주면 안 돼.
겨드랑이부터 해. 겨드랑이부터. 그렇지. 겨드랑이 잡고 만세시켜 만세.
혜인아 겨드랑이 주면 안 돼.
엉덩이 살살 들어주면서
밀어. 혜인아 상대 나이스.
한 번에 뒤집히는 거 조심. 자, 밸런스 잡아. 아리나 그거 아니고 그렇지. 그렇지. 일어나. 팔. 다시. 다시 팔.
팔 팔. 혜인아 팔.
하던 거 해봐. 다시 멀어져 멀어져 멀어져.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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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바로 가운데로.
잡아 먼저.
혜인아 먼저 와.
먼저 해야지 먼저.
나이스 간다. 혜인아 간다.
팔. 그렇지. 다시 아랫배. 아랫배 내밀면서 무릎 찍으면서 아랫배.
손 잡아 손 잡아. 혜인아 손 잡아.
그렇지. 그렇지. 자, 머리 겨드랑이. 한 번에 아까 뒤집어진 것만 컨트롤 잘하면 여기서 다 돼. 어, 천천히 빼는 거야. 천천히. 반대발로 찍어. 반대발로 천천히 찍어주면서 상대방 한 번에 뒤집을 거야. 그 생각해야 돼. 아, 천천히 무릎부터 꺼내보자. 오른다리.
골반을 밀어.
오른다리 무릎부터 꺼내봐.
안 돼. 겨드랑이 주면 안 되고 혜인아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.
손바닥 바닥 딱 찍어놓고. 그렇지. 다시 다시 겨드랑이.
겨드랑이 주면 안 돼.
너무 위로 올라오면 목 밀어줘. 목. 왼손으로 목을 밀어봐. 어, 귀, 귀 잡고, 귀 잡고. 아니, 왼손 빼. 왼손 빼고. 그렇지. 왼손으로 눌러야지.
안 돼. 겨드랑이 안 돼.
왼손으로 눌러야지. 왼손으로 깃으로 잡고 목을 뚫어, 뚫어. 그렇지. 반대 무릎 이제 꺼내.
혜인아 골반을 밀어 밀어 밀어.
같이. 그 두 가지 같이. 그렇지. 자, 다시 멀어져. 일어나.
일어나.
그렇지. 다시 가, 가. 내려와. 손 내려와. 손 내려와. 손 내려와.
손, 손. 나이스.
자, close 풀어.
나 우리 submission 시도해볼까? 찢었어. 나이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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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밀어, 밀어. 손으로 밀어봐. 손 밀어봐.
잘한다.
목 쫄리는 거 손 밀어봐.
잘하고 있어. 계속 쭉 해, 쭉, 쭉.
손 밀어봐.
좋아, 잘하고 있어. 쭉 해.
그렇지. 됐어, 됐어, 됐어. 밀어, 밀어, 밀어. 손 밀어, 손.
계속 안아, 계속 안아. 상대 계속 안아.
그렇지. 목 밀어도 돼. 밀어.
또 내려갔다.
쭉 밀어. 괜찮아. 자, 바지 다시.
일 분 남았어, 일 분. 잘하고 있어.
다시 바지.
혜인아, 언더 팔까?
다시 바지 찍어. 바지 찍어.
다시 옳지 타고 올라가.
바지 찍어.
나이스.
괜찮아, 안 걸려. 바지 찍어.
그냥 다른 거 해볼까?
손, 발. 그렇지. 그렇지.
옳지, 괜찮아. 좋아.
자, 얘기해줬잖아.
잘하고 있어. 어, 압박하지 마.
바지. 잘 안 되면 팔꿈치로 무릎을 찍어.
올라가.
괜찮으니까.
힙 펌프 한 번. 계속 계속
갈겨가지 마. 머리 들어줘. 머리 들어줘. 갈려가지 마. 그렇지. 손 빼서 찍어.
계속 계속 당겨.
빼서 찍으라고.
이기고 있어. 힙 펌프.
눕지 마. 그렇지. 손 빼서 찍어. 손 빼서. 손 잡고 일어나도 돼. 손 잡고 일어나도 돼. 손 잡고 일어나도 돼. 하나만 해봐. 하나만. 일어나도 돼. 해봐. 무릎으로. 팔꿈치로 무릎. 팔꿈치로 무릎.
언더파운드 좋았어. 계속 계속 시도해. 계속 시도해.
하나만 해봐. 하나만. 하나만. 한 번만. 한 번만.
너 헬스장하면 안 돼.
팔꿈치로 무릎. 팔꿈치로 무릎.
당겨. 옳지, 좋았어.
바로.
혜인아, 세컨 하프 있어. Second half. Second, second, second.
너무 아깝다.